아, oh my god.
Oh my God.
<laughs> 너무 좋아서 할 말이 없는데 일단 공기가 굉장히 좋아요. 어, 진부면 탑동리예요. 오대산자락. 해발 팔백오십이에요.
음.
저희가 유기농 농사를 한 오천 평 짓거든요. 뭐 힘들긴 하지만 음, 거기서 좀 먹을 건 좀 나오고요.
음.
그리고 저희가 죽염으로 이제 된장, 간장, 고추장을 담궈요.
음.
그래서 그런 것도 이제 좀 수익이 조금씩 나고 있어요.
음. 뒤에 계신 분이 혹시 누구예요?
그래서 아, 뒤에요?
네.
아, 저희 서방님이에요.
아, 좀 뭐 예술가 같으신데?
아, 산속의 도사님이에요.
좀 뭐 농업에 도움이 되시나요?
뭐 혼자 거의 다 하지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보통 분이 아니시네요.
아, 예, 그렇다고 생각해요.
음, 아니 저기 뭐 저기 음악 하시는 분인 줄 알았어요.
뭐 욕심 버리고 그냥 열심히 사는 제, 제 핸드폰에 도사님이라고 적어놨어요.
이제는 약을 안 쳤구나. 나 같으면 약 다 쳤는데. 싹 기름 안 되지. 몇 년 된 거예요, 이게? 오 년? 저도 장은 다 잡거든요.
요 단지는 이제 지금 현재 나가고 있는 제품화돼서 나가고 있는 오 년 된 된장입니다.
아, 궁금합니다. 와.
아, 이게 오 년 된 거예요? 와, 빛깔이, 어우.
어, 냄새. 냄새가 아주 좋습니다. 지금 시골에서도 이렇게 장을 안 담궈 먹고 그러는데 오 년 된 걸 보기가 진짜 쉽지 않은 것 같은데.
이제 속에는 이 황금 색깔이네.
예. 어, 그러네. 황금색이네요. 한번 찍어 먹게 좀 조금만 퍼줘 보십시오.
음,
맛있나 한번. 네.
음.
어, 짜질 않네요.
오 년 됐는데 진짜 이, 아니,
짜질 않네. 딱 좋네. 냄새가 아주 좋네요. 한번 더 먹어도 되나요?
예.
어, 짜질 않아가지고. 예, 맛있네요.
짜지 않고 담백하고 맛있죠?
어, 진짜 맛있네. 어, 정말 맛있네.
이게 우리나라 국산 콩- 콩으로만 해요.
예, 예.
예, 해야만.
그럼 오 년 더 되면 이 색깔은 어떻게 돼? 그대로 있나요?
약간 짙어집니다.
아, 조금씩 이제 오래 될수록? 아, 그게 되는구나.
붉은 빛이 돌다가 이제 나중에는 약간 검은 빛이.
아, 검은빛이 나는구나.
아,
음.
향이요?
진짜 오늘 고추라도 따고서 고추를 찍어 먹었어야 되는데 하나가 아쉽네요.
어,
아, 고추를 딱, 예, 최고인데.
어, 진짜.
한, 한 주걱 퍼갖고 와서 고추 한번 찍어 먹어야겠는데. 아, 맛이 끝내주네.
이 된장을, 된장 간장을 어떻게 해서 하실 생각을 하셨어요?
아, 처음에 귀농해가지고 농사를 전혀 모르니까 이제 오천 평 땅인, 땅은 있고 거기다 콩을 심어가지고 콩을 수확을 했는데 이 밑에 들어가는 농비보다 콩 수확량이 워낙 적어가지고 이 도저히 판매할 수가 없어가지고 가져 있다 보니까 이제 그걸로 처음에는 이제 장을 담기 시작해서 이제 지금, 지금까지 온 겁니다.
판매는 어떻게 지금?
판매는 지금 저기 저 로컬 푸드 매장에도 좀 나가고 지인들 온라인으로 이제 지금 뭐 장맛이 워낙 좋으니까 이제 입소문으로 나가지고 계속 이제 주문이 오고 하니까 소문이 많이 났죠, 이제는.
아, 음,
이 년 전에 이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모든 이제 식품 제조 허가 사항을 다 거쳐가지고 지금은 이제 완벽하게 출하를 해도 문제가 없을 그런 단계에 와 있습니다. 그 이제 장을 원래 오래 전부터 한 이십 년 전부터 장을 담았는데 그때는 이제 소규모로 조금씩 해서 지인들한테만 이렇게 나눠 먹다가 완전 이게 이제 식품위생법이 이렇게 강화가 되다 보니까 그런 모든 시설을 갖춰야 돼가지고 이렇게 이제 시설을 갖춰가지고 원래부터 이렇게 생산을 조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언제 또 담나요?
요거는 이제 올 정월달에 담은 장이 원래 이제 콩 한 서른 가마 정도 삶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겨울 내내 죽염을 구워가지고 죽염으로 장을 담기 때문에 장맛이 조금 딴 데보다는 좋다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요게 지금 원래 담은 건데,
우와.
요게 지금 전체 죽염 원래 올 정월달에 담은 콩 한 삼십 가마 삶아가지고 담은 양이 요겁니다, 지금 요게. 그래가지고 요거 간장하고 분리해 놓은 거고, 요게, 요게 이제 간장이죠.
음. 아.
간장 향이 괜찮지 않아요?
아. 아, 너무 좋은데요?
예. 맛도 좋아요.
와. 야, 어떻게 이런 향이 나죠? 전혀 쾌쾌하지가 않고.
예. 좋은 재료 쓰면은 뭐 맛도 좋습니다. 이게 맛을
와.
아이고, 응, 먼저 찍어요.
먹고 상황
<laughs> 음, 맛있죠?
너무 맛있네요.
뒷맛이 그냥 아주
거의 진간장 수준이죠.
어,
깔끔하네요.
음, 깔끔한 맛이네.
간장이 짜지가, 짜지가 않고 간장의 향은 다 있고 네, 너무 맛있네요.
짜지 않고
음.
들어.
계속 먹게 돼.
와.
<laughs> 간장 맛있죠?
네.
<laughs> 완전히 예술입니다, 예술 이게. 이게, 이게 미생물이 하는 일이라 이 인간의 영역을 넘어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최고 정성을 들여가지고 그 조건에 안 맞춰주면 이 맛이 날 수가 없어요. 그, 그런 면에서 제가 종합예술가입니다, 지금. <laughs> 이게 미생물이 매년 이게 이제 발효를 시켜주면서 이렇게 균이 좀 달라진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그 균이 이렇게 먹고 배설했는 그 부분에서 이 맛이, 아미노산 맛이 자꾸 변하니까 최상의 맛은 오 년 이상 돼야 최상의 맛이고, 그 한 칠, 팔 년 지나가면 또 다른 이제 약간 맛이 좀 달라집니다. 그 사람 입맛에는 그 한 오 년 된 게 가장 맛있다고 생각해서 이제 그때부터 제품화되어 나가고 있습니다.
음. 뭐 찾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 주로 찾어요?
그냥 우리 이제 지인들하고 또 몸이 좀 안 좋으신 분들이 주로 많이 찾는데, 건강할 때 이런 걸 많이 드셔야 되는데 꼭 몸이 나빠져가지고 이제 이걸 찾으니까 좀 안타깝죠, 그게.